안녕하세요, 쿠킹블라썸
요리로 꽃 피우고 싶은 남자들입니다. 오늘은 잼님께서 요리를 했는데 무엇을 만들었나요?
따란!
Yes.
육회를 준비해봤습니다.
Yes, yes.
예, 와. 요리는 너무 간단했어요, 사실. 예.
살짝 날로 먹었죠.
근데 날로 먹었는데 이것도 지금 날로 먹을 겁니다.
<laughs> 라임 좋았다.
따란.
오. 육회로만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게 살짝 흥분된다. 이거는 시작부터 좀 따라야 될 것 같은데?
네, 따르세요.
오늘은 맑고 깨끗한 이슬이 촤 촤.
술 아깝게. 바로 마시고 시작했습니다. 꼴깍.
와.
음, 양념이 아주 잘 배가지고 색깔이 예뻐요. 음.
음, 고추장 양념이라 그런지 살짝 그 광장시장 육회 느낌 나면서 와, 엄청 맛있어요.
음. 맞아 맞아. 알죠 여러분, 그런 술집에서 먹으면 또 두 가닥 정도
근데 우리는 이만큼.
그냥 먹어도 된다.
와, 씨. 육회로 면치기 할 수 있겠는데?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육회 말고 옆에 보시면 꽃이 피었어요. 음? <laughs> 홍두깨살이거든요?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사시미로 먹으려고. 음.
음. 날고기를 이렇게 씹어 먹으니까 사람이 야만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
꼴깍. 음.
음.
이런 거 사이즈가 딱 좋아, 사시미는.
호강한다 오늘.
그러니까. 아, 여러분. 요리는 간단한데 재료비는 간단하지 않았어요.
<laughs> 다음 주에 이제 굶어야지. 이번에는 양념된 걸 찍어 먹어볼까?
어, 그래.
촥촥. 와, 씨.
음.
음. 음.
참기름 맛이 엄청 세지고 소금 짠맛이 확실히 푹 확 들어오니까 뭔가 더 어, 자극적이야.
자극적이다. 근데 고기 본질의 향이나 그런 거는 전혀 해치지가 않아요. 음. 또 오히려 잘 어울려.
근데 여러분, 이게 술 먹을 때 항상 든든하게 뭘 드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아, 그치. 탄수화물.
육회비빔밥 해먹어야죠.
어, 그치, 그치.
따란! 여러분, 육회비빔밥 완성! 자, 여러분 보세요, 길이. 실화입니까? 자, 여러분 꼴깍! 국수야, 국수 거의.
음.
와.
음.
음. 음. 이거는 작품입니다. 와.
와, 진짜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 찔끔, 육회 찔끔 들어간 거랑 맛이 레벨우가 틀려.
오. 맞아.
음.
음.
육회 청양고추를 약간 잘 넣은 것 같아. 무순을 막 곁들여 드시는 분들 있잖아.
음.
무순 대신 청양고추를 넣는데도 약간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
살짝 맵싸하면서 화한?
청양고추가 그 뭔가 풀맛을 확실하게 내줘. 아, 풀이 좀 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나.
아, 살짝 위안? <laughs>
자, 여러분 막잔 하겠습니다.
그럴까? 와우.
음. 음, 음.
음.
자, 그럼 오늘 여러분 저희 육회 한번 만들어 같이 먹어봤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Yes. 굉장했다. 양념이 과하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 고기의 본질을 전혀 해치지 않아요.
음.
오히려 더 고기를 북돋아줘. 그리고 심오한 생각을 하게 됐어. 고기란 무엇인가? 고기를 우리는 왜 먹는가? <laughs> 굉장히 철학적이고 굉장히 맛있다. 이렇게 <laughs> 정리를 할게, 그러면.
오케이, 알았어.
<laughs>
Yes. 저는 이제 또 이거는 이거 맘대로 그 양념에 대한 맛이랑 고기랑 진짜 조화가 잘 됐고, 일단 요거를 먹을 때는 감칠맛이 팍팍팍 터졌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갖고 밥이랑 먹으면 맛있다.
Yes.
저는 그렇게 또 육회를 한번 저희가 먹어봤는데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먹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한번 부탁한다고요.
좋아요. 부탁한다고.
그럼 저희 다음 주에 돌아올게요.
뭐, 아니요.
바이바이. 자, 여러분 오늘은 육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
그래서 육회를 일단 저희 사백 그램 준비해줬습니다. 저는 육회 양념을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육회 양념도 여러분 진짜 간단해요. 참깨를 한번 부숴준 겁니다. 참깨, 다진 마늘, 매실액, 참기름, 청양고추, 고추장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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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음, 그만해. <laughs> 네, 이렇게 소스를 넣어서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육회를 비비는 데 쓸 수도 있고 육회 비빔밥용 소스로도 쓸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소스 빛깔이? 바로 육회를 비벼보겠습니다. 따란!
우와.
<laughs> 자꾸 이상한 소리네. 자, 오늘 육회 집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양념을 크게 두 스푼 일단 넣어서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근데 소스가 왜 이렇게 모자란 느낌이지?
다 넣어야지.
여러분 살짝 뭔가 먹어봤을 때 부족한 느낌이 드신다 그러면 맛소금을 살짝 뿌려줄게요. 네, 이렇게 끝난 육회는 썰어놓은 배 위에 살포시 올린 다음에 마지막 위에 계란 노른자 폭 하나 올려가지고 버무려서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의 요리는 너무 간단하지만 여기까지였고요. <laughs> 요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한번 부탁한다구.
좋아요 부탁한다고.
그럼 다음 주에 봬요. 안녕.
뿅.